돈 있으면 와. 개미님 감사합니다.
지금.
어.
어?
없어?
아, 왓더몽님께서 별풍선 삼백사 개를.
아씨.
아. 왜? 왜?
됐어, 리액션해. 내 말 같은 건 씹어.
왜? 아니, 언니. 언니.
왜?
왓더몽님 왔다? <laughs> 어? 아! 아! <laughs>
야, 너, 너, 나 무시하고 리액션 했지?
언니, 근데 그거 알아? 아니, 언니, 그거 알아? 언니. <laughs> 언니. 언니.
뭐?
그거 아냐고. 아! <laughs> 와!
어, 말해, 과몽아. 왜, 왜, 왜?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배가 아파요.
어? 어? 아!
배 아프고 열이 나면 어떡할까요?
지금, 아니, 여보세요.
여기는 네.
회장님이 맡기신 분이 어디서 배를 아프다 그래? 나 요새 깡통치 한다니까.
아유, 아유, 이,
님 막 하루에 만 개씩 받는다면서요?
무슨 소리죠?
제가 그날 봤어요.
아유, 그날, 그날이 장날이죠.
아, 네. 그, 그 이후로 장난인 거 다 압니다.
아유, 그 이후로는 다시 가뭄이에요.
사람이 잘 될 때도 있고
네, 그래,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안 될 때도 있는데 저는 계속 안 되네요.
네.
그건 뭔가 이상해요.
음모에 음모.
방금 계속 아! 아! 이러셨고, 이러셨는데, 어,
아, 맞아. 나, 아, 나 이번 달 망한 게 내가 다음 달 생일이어가지고 생일날 쏠라고 기다려, 아, 아, 얘들아.
아! 언니, 근데 삼 일 후에 자기 생일인 거 알아?
아, 진짜로 이십팔 일?
<laughs>
어, 그거 나 듣고 있었어.
아, 듣고 있었어.
응.
듣고 있어?
와, 야, 그날 견자의 방송 봐야겠다.
아, 그게 생일 선물이야?
어.
<laughs> 아, 아, 이해했어.
아, 뭔, 야, 내가 방송 봐주는 것도 선물이, 또 선물이고, 과연 몇 개를 받을까?
아, 어. 아, 나도 이해했어, 지금. 나도 봐야겠다.
궁금하다.
어.
이 소나가 이제 골드, 골드 총 획득량.
아, 쏘다가, 아, 얼마나 캐리할지.
어, 딜량 그래프.
아, 과몽바라기님께서 네 개, 와또몽님께서 이백 개! 와또몽님 왔다? <laughs>
아유, 아무튼 아까 저기 우리 저기 지민님이 카운트 쏘시고 공오일사님 오백십사 개, 아, 오백십사 개로 통큰, 하, 클래스 있는 팬가입과 우리 지민님 백사 개, 차차님 이백 개, 아, 덕후님, 아, 백십사 개, 우리 박희님 백사 개, 또 우리 이오이님 또 백사 개 감사합니다.
야, 야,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다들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완전 감사합니다. 아! 아!
오시나요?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 아시나요? 아닌가?
오시나요?
오시나요?
팬가입 통금가입 해주나요?
아! 아! 네오스네키님께서 질 수 없다면서 삼백일 개를!
예?
삼백일 개!
아, 나 네 방송 봐야겠어. 안 믿겨.
삼백일 개 떴습니다, 저.
갑니다.
자, 딜교 성공했습니다.
증거를 내놓으세요. 증거.
증거, 선불 받은 내역에 있습니다.
증거를 내놓으세요. 증거, 증거.
내역, 그 열두 시 오십 분 삼 초경에 네옥스네캣님께서 삼백일 개를 쐈죠. 그래서 내 가슴 두근두근 거리고 그러다가
아, 진짜네. 아, 너 채팅창을 옆에다 이렇게 띄워놨구나. 너 되게 영악하다.
심장이 어?
너 별풍, 너 별풍선 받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
어? 어. 아, 아니, <laughs> 아닌데?
쌍년아. 너 존나 애가 뭐 그래?
아니, 나 절대 그런 생각 안 해.
여러분, 저는 솔직히 저는 유도한 적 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얘가 막 질 수 없다 이러면서 막 하는데 존나 너 실망이야, 연지야.
언니, 언니, 어?
어? 와, 존나, 니 뭐야?
강진님 감사합니다. 난 항상 이렇게 켜놔.
아, 그래?
응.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오시나요님, 삼백 개 정말 감사해요. 근데 저희 방이 졌네요. 한 개 차이로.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언니는 가운데 이거까지 켜놨잖아.
진짜. 아니, 아니, 이거는 나 원래 또, 또 껴놓은 거야!
이렇게 껴놔?
아니, 어? 아니, 월, 아! 아!
삼백삼.
아!
아, 우리 푸들 하지 마. 아, 구멍바라기님 한 개 감사합니다.
차차님, 삼백삼 개 고마워요. 사랑해요. 차차님, 고마워요.
아, 제가 졌습니다. 이런 걸로 싸우고 그러면 안 되죠.
이자에서 왜 착한 척이야, 영악한 년아?
<laughs> 영약, 영, 영, 영약, 영약이요?
어?
예?
영약 먹은 년아? 영약 풀템 영약 다섯 개 년아?
저, 저 죽을 듯이 하면서 갑자기 피 차니까, 어. <laughs> 야, 얘들아, 왜 길 왜 열어? 길 왜 열어?
야, 맞아. 연자 있잖아.
애들이, 어.
내가 어떤 글을 봤는데, 어떤 사람이 글을 썼는데, 비제이, 비제이 합동방송하면 재밌는 이런 비제이를 이렇게 쫙 적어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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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거기에 너랑 나 있었어.
아, 진짜로? 어디?
어, 그래서 나 그게 너랑 나 있었어.
아, 진짜로? 어디?
어, 그래서 나 그거 보고 되게 좀 기분 좋았어.
헐. 언니랑 나랑 같이 방송해서 재밌다고?
그러니까 합동방송에서 어, 좋은 막 파트너들, 그러니까 좋은 조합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어.
그런 게 있었는데, 너, 너랑 나, 너랑 나.
언, 언니랑 나랑 조합?
어, 어, 그리고 막 다른 비제이도 막 되게 있었어. 되게 많이 있었는데, 어?
헐, 개 좋아. 언니랑 같이 있어서 좋다고.
어, 어.
어.
진라면님 감사합니다.
어!
저분이 너네, 저분이 너네 방 회장님이셔?
이번에 새로 바뀌신 우리 회장님이셔.
어, 여, 역시 크, 클래스가 다, 다 다르시다.
우리 왁스통님께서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어, 토 나와.
어, 뽀뽀, 쪽쪽.
어,
<laughs> 헐!
어, 뭐야. 아!
아! 아!
깜꼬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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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이름은 깜꼬맹이, 꼬맹, 꼬맹!
뭐야?
꼬맹, 꼬맹!
뭔 소리야?
하나, 깜꼬맹이, 별풍선 던지기! 꼬맹, 꼬맹! 사백 개 꼬맹, 꼬맹!
아.
아무튼 우리 꼬맹이님 정말 감사합니다. 꼬맹 꼬맹. 와, 사백 개라뇨? 야하, 클래스가 오지신 부모님입니다. 조졌다. 음. 캬하.
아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응?
이제 와서 싸우지 말자고요?
음. 아유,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팬분들.
와, 이, 여러분 보셨죠?
응.
봐봐. 잘 생각해보면은 시작도 자기가 해놓고 끝도 자기가 맺을라 그래. 그럴 순 없지. 뒤-, 뒤져도 같이, 어?
아, 언니가 끝할 거는, 아, 어쩔 수 없네. 끝이 아직 안 났대요, 여러분들.
뒤져도 같이 죽어야지. 빨리 빨리 둘 다 별창, 다 별창 마스코트 딱 달고 죽죠? 살 가치가 없습니다, 저희는.
<laughs> 별장 마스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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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왁스통님께서, 우리 회장님께서 별풍선 오백 개를 쏘셨네, 언니. 나 어떡해요, 언니? 내 말을 들어봐. 왁스통님이 오백 개를 <laughs> 써주셨어요.
아, 우리
참 대단하다. 맨날 나한테만 쏘지. 내가 그리 예뻐? <laughs>
차차님 백 개 감사합니다.
독창적 별명 짓기. 예를 들면 왁스통 맘에 들어서 번쩍 들기. 정말 난 예삐요.
연 끊으라고요? 네, 한번 고려해볼게요. 아, 아무튼 차차님 백 개 감사하고요.
스물 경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배랑님 십팔 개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저분이 저기 직업이 뭐 어디 회장님이셔?
어? 저분?
어.
어,
아니, 저분이 그때 저기 내 방에 저기 팬가입 해주셨는데 그때 오백 개를 주시더라고.
어, 맞아.
어, 완전 무슨 클래스가 지, 어, 진짜 직업도 회장인가 봐.
그 한국에 안 사신대.
아, 진짜?
음.
그러면은, 오, 나 수, 까라까프시.
어, 와.
파라스키라데, 석유, 석유 왕자?
<gasps> 헐, 석유 왕자? 석유 왕자?
<gasps> 어, 어떡해.
<gasps> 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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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맹이님 안 그러셔도 되는데. <laughs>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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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고백문! 별풍 던지기! 육백 개 고백문 진화! 육백 고백문!
윤호스키님 십팔 개 고마워요. 아유, 아무튼 우리 꼬맹이님 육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또 이렇게 주시니, 아이, 우리 꼬맹몬, 아, 너무 예뻐. 내 몬스터볼에 너만 넣고 싶어, 꼬맹몬아. 고마워. 음. 연지야, 니네 방은 좀 조용하다.
어?
어?
아, 우리 방은 항상 조용해, 언니.
우리, 아, 그래.
어.
음.
음.
음. 우리 꼬맹몬은 이번에 진화했어. 내가 진화의 돌을 쓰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진화했어. 아주 용맹한 아이지.
아,
응.
아, 진화를 하셨다고?
어어어.
아, 아히리베디님께서 십팔 개 감사합니다.
윤호스키님 thank you. 아, 저게 너네 일자로 저렇게 하는 게 화, 회장님 저기 길 트는 거야?
아, 그냥 많이 쏘시면은 애들아 길을 열어라 이러면 애들이 쫙쫙쫙 길을 열어줘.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근데 이거 그만해, 애들아. 안 걸으시겠다는데 길을 왜 열어드려. 어! <laughs> 아, 저는 언니를 이길 수 없습니다. 저는. 어!
네, 여기서 끝났네요. 아, 아, 아무튼 우리 진라면님도, 하, 잠깐만 연지야, 내가 졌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
음?
우리 진라면님, 네, 제가 숙연해지면서, 네, 마지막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졌고요. 그래도 아, 우리 진라면님 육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저는 승자에게 자리를 양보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사과목님.
네. 어. <laughs> 언니 팬분들 완전 귀엽다.
네, 숙연, 예, 다들 숙연해 줍시다. 예의를 갖춥시다.
이거 가끔씩 고개 드는데?
네,
이거 가끔씩 고개 드는데?
네, 아, 아닙니다.
집 안 드는 것 같은데. 어, 예, 그, <clears throat> 왁스, 어, 음, 왁스통님께서 별풍선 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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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스, 왁스통님께서, 음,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언니.
패배를 인정한다.
어, 어.
더 이상 우리 애들을 좀 봐줘라.
<laughs>
내가 잘못했다. 으리 으리! 으리 으리!
으리 으리! 어, 그, 왁스통님께서 천사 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우리 회, 회장님.
야, 너 또 터졌어.
어.
빨리 끝내.
어.
나 우리 애들한테 이런 약한 모습 보이기 싫으니까 빨리 끝내라.
알았어. 우리 왓더몽님께서 삼백 개, 삼백 개, 삼백 개.
아! 어!
왓더몽님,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어, 구백 개를 쏘셔서 내 마음이 두근두근 엄청 심장이 터질 것 같이 막 그래가지고 나는 어, 어.
으! 아! 으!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왓더몽님 구백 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별풍선. 왁스통님도 천사 개, 우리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보스! 여보세요. 보스!
날 두고 가.
아, 아, 그럴 수 없어.
넌 별풍의 세계에 진입할 수 있을 거야.
아니야! 언니, 언니랑, 언니랑 같이 못 가면 나도 안 갈 거야.
날 두고 가. 난 이미 틀렸어. 내 방은 이미 틀렸다고.
언니가 가지 못하면 나도 못 가.
별풍의 세계로 가. 빨리 다리를 건너.
안 돼. 나는 언니를 두고 갈 수 없어. 언니는 항상 내 위에 있었고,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한다면
빨리.
너는 이 사람을 만났고 <laughs> 이 사람과 같이 걸었고.
빨리. 건물이 무너지고 있어. 빨리 가. 건물이 무너지고 있다고. 빨리 가라고.
안돼 언니 건, 건, 건. 아, 아, 광대야.
아유, 예, 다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백개인님, 버찌군영님, 아유, 빈티님, 감사하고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삼, 사 더하기 사, 오 더하기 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